안녕하세요. 늘고유코스메틱 대표 신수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늘고유코스메틱 박승기 이사입니다.
늘고유코스메틱은 화장품 제조업으로서 OEM, ODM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맞춤 처방과 용기, 그리고 디자인 개발까지 올인원 제품으로 화장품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늘고유코스메틱에서는 기초 화장품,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쓰시는 스킨, 로션, 에센스, 크림류들, 그리고 샴푸나 폼클렌저 같은 것들이 예가 되겠고요. 그리고 색조 화장품으로서는 마스카라나 틴트, 립스틱 주로 저희가 연구개발을 하고 있고 직접적으로 연구원들이 서포트로 상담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K쇼핑 관련된 업무를 같이 진행하다 보니 그때부터 인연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미흡한 부분을 성남진흥원에서 많이 채워주셔서 늘 감사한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OEM, ODM 사업을 진행을 함으로써 저희한테서 의뢰주신 고객사들에게 유통 판매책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해외 바이어 발굴 작업도 지금 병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늘고유코스메틱은 생산 개발부터 유통까지 전문적으로 컨설팅해주는 업체로 거듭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조사와 고객사 모두 윈윈할 수 있는 파트너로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